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공기 좋고 산세 좋고 물 맑고 경치 좋은 경남 밀양시 청도면에 위치한 아인스홈 밀양 육 차 해바라기 단지에 오랜만에 방문드렸습니다. 여기 해바라기 단지 일 블럭은 이미 벌써 완판이 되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들렸던 곳인데요. 이렇게 전면 일 블럭은 열 필지 모두 완판이 되어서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아인스홈 하면은 전국적으로 세컨하우스 단지, 네, 전국민 보급형으로 아주 가성비 있게 토지와 주택, 기초공사, 토목공사, 전기수도, 인허가 이렇게 보급을 하고 계신데요. 오늘 제가 방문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구형 아인스홈 모델에서 이번에 이렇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키친 가든이 새롭게 추가가 되면서 단열 규정에 합당한, 그리고 주방이 키친 가든 쪽으로 나오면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신모델을 선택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밀양 육 차 단지에 설치되고 있는 신모델은 과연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리고 분양 정보에 대해서 아인스홈 경남 지사장님을 모시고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인스홈 경남 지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미니멀하우스가 두 번째 방문 드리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여기가 육 단지입니다. 해바라기 단지.
예, 예, 밀양 육 차 현장입니다.
예, 육 차 현장.
네.
네, 지난번에 왔을 때는 허벌판이었는데요.
그렇죠.
공사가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예, 예, 현재 일 블럭 지금 한참 건축 중에 있습니다.
아, 일 블럭이면 이 블럭, 삼 블럭도 있는 거고요.
삼 블럭까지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요번에 신모델이 새롭게 출시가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 본사에서 한 삼 개월 전에 신모델이 출시가 돼가지고 지금 상당하게 큰 지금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전국 지사 중에서는 처음으로 저희 경남지사에서, 그리고 이 현장부터 기존 모델과 이제 신모델 중에서 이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선택의 폭의, 폭을 좀 넓혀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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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왼쪽에 있는 모델이 구모델 같습니다.
예, 기, 예, 기존 모델 샘플하우스고요.
기존 모델. 예, 예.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이제 이 집이 신모델 샘플하우스입니다.
샘플하우스.
네.
네. 분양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일 블럭은 분양이 다 끝났습니다.
네. 일 블럭이 몇 세대 정도 되었죠?
열 세대입니다.
열 세대.
네.
네. 들판뷰가 딱 보이고 있는데 여기 주변이 사면이 모두 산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둘러보시면 고만고만한 산들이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오시면 좀 포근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예. 예.
이게 어, 드론이나 이런 영상으로 현장을 처음 보신 분들은 어, 허벌판에 이렇게 산도 먼 곳에 이렇게 어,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예. 네네. <laughs> 네네. 예. 네네.
근데 현장에 와서 보시면 오, 이렇게 산이 가깝게 있고, 오, 참 정겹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laughs> 현장으로 한번 오셔가지고 실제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네네. 옆에 계곡도 있어요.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이동하면 예, 가족들이 충분히 즐기기 좋은 예, 객도 있습니다.
예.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여름에.
그렇죠.
네, 그런 계곡도 있고. 지금 오 단지 파랑새 단지?
예, 오차단지 바로 밑쪽에.
네, 오 차 단지 옆에 육 차 단지가 있는데 오 차 단지는 지금 입주가 다 거의 완료가 됐죠?
네. 예. 예, 지금 주말마다 오셔가지고 예, 정겨운 이제 세컨하우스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이미? 네. 이 밀양단지의 장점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주변의 뭐 경치라든지, 그다음 관광지라든지, 그다음에 접근성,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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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부산 이제 경남의 거점으로 이제 밀양 지역을 선택한 이유는 가장 첫 번째는 접근성입니다.
예.
예. 부산, 대구, 울산, 양산, 창원, 뭐 김해 등지에서 한 시간 내면 예, 예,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있기 때문에 예, 밀양이 가장 이제 요지에 있고요.
네. 아, 한 시간 내에요? 예. 예. 네네네.
유명한 뭐 영남루라든지 얼음골, 표충사 뭐 이런 또 관광지들이 많이 있어서 예, 오셔서 뭐 휴식도 하시고 즐길 거리도 상당히 이제 많이 있습니다.
아. 네. 사찰도 있고요.
네, 예.
네네. 네, 그러면 밀양 육 차 해바라기 단지, 여기는 평수로는 몇 평입니까?
네.
그리고 몇 필지로 좀 구성이 돼 있나요?
전체 평수는 사천이백 평이 되고요.
네. 사천이백 평.
예, 그래서 한꺼번에 진행하기에는 애로가 있어서 어, 삼 블록으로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예. 네.
예, 총 세대수는 오십오 세대 정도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아, 대단지인데요.
예, 대단지입니다. 아마, 어, 계획한 대로 다 입주가 되면 아마 아인스홈 전국 지사 중에서 가장 큰 단지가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공원 뷰지도 조성이 된다고 들었어요.
단지가 커서 어, 이 부지 안에 산책하시는 것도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laughs> 중간에 잠깐 잠깐 쉬시라고 한 삼십 평, 사십 평대의 공원 부지를 두 군데를 준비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네. 아. 네. 예. 그리고 애견들을 좀 많이 가지고 계셔서 주변에 산책로도 좀 되어 있는데 산책을 하시기에 좀 편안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들판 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동네는 보시다시피 이 농로들이, 이, 이런 길들이 뭐 인적도 드물 뿐더러 차도 그렇게 많이 다니지가 않아서 강아지 키우시는 가족들은 강아지를 목줄 없이 이렇게 풀어놓고 그 얘가 자유롭게 이렇게 그 걸어가는 그 모습 보는 게 상당히 큰 기쁨이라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어, 애견이 있는 세대에서 저희 단지들을 많이 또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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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여기 육 차로 이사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신모델 샘플하우스가 예, 제 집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네. 직접 거주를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집은 도심에 아파트에 있고 여기는 이제 제 사무실 겸 주말 주택으로 예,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대표가 이 공간에 이렇게 직접 경험해 본다는 것은 상당히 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네네. 여기에 이제 밀양에 소문이 났어요.
예, 예.
그래서 오 차도 조기에 소진이 됐고 육 차도 벌써 지금 어, 많은 입주를 하고 예.
네. 예, 일 블럭은 지금 열 세대가 분양이 다 끝났고요.
분양이 다 됐고요.
지금 이 블럭은 이제 스무 세대인데 벌써 다섯 필지는 이제 계약이 되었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제 열다섯 필지가 남았기 때문에 예, 아마 좀 서두르시는 게.
예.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자, 이 신모델인데 바뀐 부분을 말씀을 해주시면 어떤 부분이 좀 바뀌었을까요?
가장 큰 차이는 지금 우리 본 건물에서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이 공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네.
대개는 sunroom이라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저희 아인스홈에서는 이 공간을 키친 가든이라고 부르거든요. 기존 모델은 저희가 허가 받을 때부터 앞에, 예, 앞에 이 공간을 비단열로 허가를 받아가지고 전국에 한 칠팔백여 세대에서 그냥 단일 모델로 충분히 뭐 여름과 겨울을 다 지내셨거든요.
아, 네. 예. 예. 비단열. 예. 네. 예.
그런데 신모델을 출시한 이유는 갈수록 상시 거주를 희망하시는 이런 그 수요가 상당히 이제 많음을 현장에서 느끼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예. 아, 예.
기존의 방식인 전기 필름 방식은 그 연료비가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전기료가 많이 나오죠.
그렇죠.
네네네.
전기 필름 방식이 아니라 가스 보일러를 쓰는 예, 가스 난방으로 바닥에 엑셀 파이프를 깔아서 예, 난방을 하시더라도 한 십만 원 후반, 이십만 원대에서 그 난방비를 해결할 수 있어서 상시 거주가 용이하게 되었다.
네. 가스 난방. 아. 네. 아, 네. 네. 토지와 주택과 기초공사, 토목, 설계, 전기, 수도, 정화조 모두 일괄적으로 다 예, 드리는 조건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몸만 오면 되는 건가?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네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제가 전화를 이제 가끔 받는 분들은 어떻게 집만 좀 지어줄 수 없느냐, 예, 땅만 살 수 없느냐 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땅부터 시작해서 사후 입주까지, 저희는 시공도 직영 시공이거든요.
네. 아, 네네. 네. 입주까지. 아, 직영 시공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현장에서 제가 있으면서 현장 공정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 시공팀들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 사후 입주하고, 입주하시게 되면 주민자치위원회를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제가 대표인데 이 분양이 끝나고 떠나지 않고 계속 있는 이유는 마을하고 제가 중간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밀양 육 차 해바라기 단지.
네.
네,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그래서 <laughs> 예.
네, 신모델 좀 잘 보겠습니다. 신모델 뒤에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가 정면인데 조경을 상당히 예쁘게 해놓으셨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사시면서 벌써 조경까지 완료가 됐고요.
예. 네. 예.
네, 전용 면적이 어느 정도 되죠?
그렇습니다. 전용 면적은 저희 집은 예, 마흔일곱 평입니다.
마흔일곱 평이요?
이 저희 집은 주차 공간이 뒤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 공간까지 합쳐서 여기 보이시는 이제 정원하고 집하고 다 합치면 마흔일곱 평이고 분양 면적은 육십 평 정도 됩니다.
예. 육십 평.
네, 그렇습니다.
네, 도로 지분도 들어가는 거죠. 네, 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주차 공간이 뒤에 있는 부분.
예.
네, 뭐.
이제 여기가 주차하고 이제 정화조가 이렇게 묻혀 있고요.
네, 여기가. 네. 네.
여기가 가스 보일러실입니다.
아, 여기가 보일러실입니까?
예, 예,
가스 보일러실. 네. 습식 난방용 가스 보일러.
예, 그렇습니다. 안에 보시면 여기가 계단 밑 공간이거든요.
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여기 가스 보일러가 있어서요.
네.
일 층 전체를 가스로 이제 난방을 하는데, 그래서 지금 엘피지 가스 이십 킬로그램짜리 지금 두 개를 지금 연결해 놨는데요.
네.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절책이란 건데, 이게 하는 역할이 지금 여기에 물려놓은 이 가스를 다 쓰게 되면 저절로 꽉 차 있는 이쪽으로 넘어가게끔 해주는 장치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여기 주인분께서 가스가 얼마 남았는지 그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리고 저희가 벌써 지역에 있는 가스 업체하고 협의가 완료된 게 여기 수도 저기 가스 계량기가 달려 있습니다.
네. 굳이 할 필요가 없네요. 네. 네.
가스 업체가 돌아다니면서 빈 걸 확인해서 공병이 있으면 가져가고 새 거를 채워주시고, 한 달 기준으로 수치를 가지고 정산을 하기 때문에 쓰는 방식은 도시가스 계산하는 거하고 똑같다.
네. 네. 네, 네.
벌써 업체하고 협의가 다 끝난 상태입니다.
아, 알았습니다.
금액도 조금 더 디스카운트 할인을 좀 했고요.
아, 금액도 디스카운트. 아, 예, 예, 아, 아.
<laughs> 그는 아파트에 도시가스 쓰듯이 편안하게 쓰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신모델하고 구모델하고 높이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동일합니다.
동일합니까? 네.
다른 건 다 똑같습니다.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오 점 영오 미터입니다.
오 점 영오 미터.
네.
네, 상당히 높게 제작을 해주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다락에서 센터에서는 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썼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쓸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렇게 되어 있고, 이게 일 층이 몇 평 정도 돼요?
일 층이 이제 본 건물이 일 층 여섯 평, 다락 여섯 평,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키친 가든 예, 네 평.
예. 예. 네 평.
그래서 일 층은 열 평입니다.
열 평.
예.
네.
그리고 옵션으로 저희가 그 키친 가든 지붕을 연장하는 그 포치 시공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이 옵션은 거의 이제 백 퍼센트 선택하시는 것 같은데, 포치를 선택하시게 되면 일 층 바닥 면적이 세 평 더 커집니다.
네네. 네.
그러면 열세 평이 되겠습니다.
열세 평. 네.
예.
여기가 일 블럭이고 이 블럭이 어느 부분입니까?
이 블럭은 이제 지금 도로 왼쪽 편으로, 예, 좌측편으로 앞에 저기 논이 있죠.
네, 왼쪽 편. 아. 네.
예, 저 기점으로 해서 지금 거의 여기 한 저희 신모델 샘플하우스가 있는 여기까지 전체 지금 현재 요 부지의 한 반 정도가 예, 이 부, 이 블럭 스무 세대로 배치되고
네. 아. 반 정도. 네. 이 블럭. 스무 세대. 네. 가격은 이 블럭, 일 블럭, 삼 블럭 다 동일한데 이게 평수마다 조금 가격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선택하시는 토지의 크기에 따라서 금액이 이제, 변, 이제 변수가 있고, 기존 모델과 신모델은 그 부가세 별도로 천만 원 차이가 있거든요.
토지 평수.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어떤 모델을 선택하느냐, 옵션을 어디까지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금액은 구천만 원 후반부터 음, 한 일억 삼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뭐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들어가서 네, 어느 부분이 바뀌었는지 신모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네.
예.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
네, 여기가 키친 가든.
예, 그렇습니다.
네, 앞에 폴딩 도어가 되어 있네요.
예, 예.
예, 요건 옵션인가요? 기본인가요?
옵션입니다.
옵션으로. 네.
선택하지 않으시면 프레임이 세 개가 있고 고정 유리가 박혀서 개폐는 되지 않습니다.
예. 아, 네. 지금은 네, 옵션을 추가한 모델로.
예, 옵션 추가했습니다.
네. 여기 개방하게 되면 들판 view가 싹 보일 것 같은데요.
좋죠.
네. 한번 <laughs> 네, 대표님 찬스를 써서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개방하게 되면은 키친 가든 이 두 배로 <laughs> 되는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앞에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평상시에 이제 차 한잔 마실 때 펴놨다가 이제 바베큐 할 때는 접고 여기에 이제 펼쳐가지고 하-, 할 수도 있고요.
예. 예. 네네네.
저기 밖에 이제 그 데크 포치 밑에 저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여기에서도 네, 바베큐 파티를 할 수도 있는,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자, 그래서 주방이 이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예, 주방이 바깥으로 나왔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바닥에 엑셀 파이프로 이제 가스 난방이 되어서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충분히 저 안쪽 공간에서도 주무실 수 있지만 상을 좀 물려서 여기 주무실 수도 예, 있다는 거죠.
네. 네네네. 예. 아, 네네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자 주방이고요.
네.
네, 인조 대리석에 좌측에 개수대.
예.
네, 그리고 세탁기 시설은 물론 요거는 빌트인으로 해서 옵션이겠지만 냉장고와 세탁기가 딱, 딱 맞는데요.
예. 예, 예, 그게 예, 설치할 수 있도록 자리를 배치했습니다.
이렇게. 예. 네. 네, 그리고 상부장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어, 레인지 후드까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렇게 지금 대표님께서 디피 해 놓으신, 네, 식탁까지 이렇게 해 놓으시면 뭐 여기서 충분히 넓게 주방을 사용할 수 있고 개방감 있고, 예, 벽걸이 에어컨까지 세팅이 다 되어 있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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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예.
이 전체가 이 난방 규정에 맞게 세팅이 된 거죠.
네. 이 공간 자체를 기존 모델은 비단열 공간으로 허가를 받았고, 이 신모델은 단열 공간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창틀이라든지 이 알루미늄 단열바거든요.
예. 아, 이 알루, 알루미늄. 네네.
예, 그래서 이 단열 소재가 함유가 되어 있고, 이 문 한 짝이 이백만 원입니다.
어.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유리도 로이 삼중 유리로 다 되어 있고요. 지붕 두께도 이십삼 센티미터로 상당히 본 건물하고 똑같은 단열 그 패널로 예, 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네네. 시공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이제 바뀐 부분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게 해서 여기 레일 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또 고급 등 또 계속 또 연결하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그 꽂기만 하면 뭐 조명은 더 추가가 됩니다.
네. 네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안쪽은 슬라이딩 도어 적용이 됐네요. 네.
예, 포켓 도어가 있어서.
포켓 도어로 적용을 해주셨고, 오른쪽에 여기 좀 바뀐 부분 같은데요.
네. 아, 여기 신모델은 이제 붙박이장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여기 이제 옵션으로 이렇게 뭐 이불이나 옷가지들, 어, 잡동사니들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배치할 수 있는 곳이.
예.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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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짐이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laughs> 예.
중간에 거울이 되어 있고요. 요거는 빼겠다라고 이거 뺄 수 있는 거죠.
예, 옵션이니까 일 층이고 이 층에도 붙박이장이 있거든요.
네, 옵션이니까. 네네네.
예, 뭐 필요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좌측으로 화장실.
예.
네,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에서 현장 건축을 하기 때문에 아주 탄탄하게 제작이 되고 기초까지 다, 예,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네, 뭐, 예.
네. 그렇습니다. 예. 화장실과 주방이 기존 모델에 비해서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아, 넓어졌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수건장, 환기창, 네, 이렇게 벤트.
네, 예. 네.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어떤 소재죠, 이게?
리빙우드입니다.
리빙 우드, 네, 되어 있고, 바닥 또한, 네, 타일로 다 마감이 네, 물구배 정확하게 가운데 되어 있고요.
예. 네. 예.
네, 좌변기, 세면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이제 여기가 거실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사무실 겸 주말주택이어서 이 거실에다가 책상하고 뭐 피씨들을 배치했는데, 다른 집들은 뭐 다른 뭐 티비나 예, 거실의 역할로 꾸미기 때문에 좀 다른 분위기가 될 겁니다.
예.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
바닥재는 어떤 걸로 사용하셨나요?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로.
예.
네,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네.
이거 뭐 장판으로도 마감이 되나요?
어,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장판입니다.
예. 아, 이 층은 장판.
왜냐하면 여기는 이제 방통 미장을 했기 때문에 강화마루를 시공했고, 이 층은 전기 필름 난방이거든요.
네네네. 네. 예.
그래서 마감재가 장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대창이 되어 있는데, 요 대창 같은 경우에 이중창이 적용이 되겠죠.
예, 예.
네. 여기 밀양 같은 경우에는 남부 지역의 단열 규정일 거예요.
맞습니다.
거기에 맞게 하신 건가요? 아니면?
그거보다 곱하기 이를 했습니다. 벽체 같은 경우에는 십 센티미터만 써도 됐는데 저희가 이십 센티미터를 썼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그러면은 중부 이 지역 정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 밖에서 이 안으로 더 들어와 보면, 예, 여름에도 좀 서늘한 기운이 좀 느껴집니다.
아, 네. 네네네.
단열이 상당히 좀 잘 됩니다.
아, 잘 되게 되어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좌측에 보면, 네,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예.
계단을 올라가서 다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같이 한번 올라와 보시죠.
예, 한번 올라와 보시죠.
네네. 스틸 계단을 이용해 주셨고, 대표님께서는 네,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붙인 상태에서, 대표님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예. 저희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
예.
네네, 거의 저랑 비슷하신데, 어, 센터에서 쓰시네요.
예. 예. 어, 여기가 많이 남았습니다.
아, 어, 많이 남아있어요.
<laughs>
가중 평균 높이를 확실히 지키신 거죠.
그렇, 그렇습니다.
네. 여기가 몇 평이죠?
여기가 여섯 평입니다.
여기가 여섯 평.
같은 여섯 평이지만 빠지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일 층에 비해서 상당히 이제 넓은 공간감이 느껴집니다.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좌측에는 물론 옵션이지만 붙박이장.
예, 여기 이제 붙-, 붙박이장입니다.
네.
뭐 이런 잡다한 뭐 잡동사니들, 뭐 옷가지들도 이렇게 이제 뭐 수납할 수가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측면에 사람이 설 수 없으니까 그냥 붙박이장 놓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어, 뒤에 보면, 예, 여기서 취침할 수 있도록, 네, 침대를 놓으셨는데, 여기는 부-, 붙박이장을 딱 안 놓고 넓게 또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
예, 예. 그렇죠. 뭐 손님들 많이 오신다면 뭐 이 공간도 충분히, 예, 잘 수가 있으니까요.
네네. 네. 그리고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이 전면과, 네, 측면에, 네, 피제이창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요 지붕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지금 마감이 돼요? 징크 패널인가요?
징크 패널로 그 이십삼 센티미터로 그래 마감이 됐습니다.
네. 아, 네. 반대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반대쪽 보면, 어, 네, 요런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네.
네, 레일 등 이용해서, 네, 지금 설치를 해주셨고, 이 고-, 다락 공간이 이 고가 높기 때문에, 네, 뭐 활용도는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아직 오신 분 중에 여기 다, 다 있시는 분은 못 뵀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네네.
<laughs>
그렇게 제작이 된 모델이고요.
예.
요게 신모델입니다. 신모델이고 구모델 같은 경우에는 잠깐 가서, 네, 한번 볼까요, 대표님?
예. 예. 네.
네, 네, 네.
예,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네.
예.
네. 네, 대표님.
네.
네. 구모델 왔습니다.
예.
네. 키친 가든이 좀 다르네요, 확실히.
예, 예.
네. 포치도 대부분 설정을 해주시는데, 이 포치가 한 두세 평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비단열로 기존에는 설치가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난방이 필름 난방.
네, 예.
네. 그리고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대창으로 되어 있고 바닥에 난방이 설치가 안 됐었습니다.
예.
네, 그죠?
예.
네.
그래서 지금 요 바닥에 여기는 난방이 되어 있지 않은 이제 비단열 공간이고요.
예. 예.
그래서 여기는 겨울철이 되면 그냥 보조 전기 히터나 또 벽난로 설치하는 세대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겨울철 충분히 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긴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주방이 이제 안에 있다는 거.
막혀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선택률은 어떻습니까? 구형하고 신형하고.
한 팔 대 이 정도 예, 신모델을 좀 선호하시는 것 같고요.
팔 대 이. 예.
그리고 또 기존 모델은 또 가성비가 있고 주말주택 용도로 내가 쓰겠다고 하시면 이 모델로도 충분하시니까 판단하셔가지고 맞으시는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신모델보다는 구모델이 가격 차이가 좀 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얼마 정도 차이가 날까요?
천, 천만 원 저렴합니다.
천만 원 저렴해요.
예.
아, 그래서 이십 퍼센트는 이 구모델을 선택하시고요. 네.
예, 예.
문을 한번 열면, 네, 한번 처음 보시는 분들 때문에 한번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나름대로 <laughs> 이런 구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laughs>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예.
화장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아늑한, 네, 그런 레이아웃, 네, 되어 있는 그런.
예. 대신 이제 이 공간이 조금 더 넓은 느낌이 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붙박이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시면은 구형 모델, 신형 모델 둘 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궁금한 게 가격일 텐데요. 지금 현재 와 있는 구모델과 신모델 선택하시게 되면 가격은 어느 정도 지금 형성돼 있을까요?
예. 네. 네. 아까 보셨던 저희 저 신모델 샘플하우스 그 정도 땅의 크기로 만일 기존 모델로 시공을 한다 그러면 부가세 별도로 한 구천구백만 원 정도 되고요.
예. 네. 구천구백만 원. 네.
신모델을 건축을 한다 그러면 한 천만 원이 이제 보태지니까 한 일억 구백 정도.
일억 구백. 네.
거기에서 이제 옵션이 한 팔백에서 한 천만 원 사이 되거든요.
네네네.
선택함에 따라서 추가가 되고 추후에 이제 부가세 부분이 이제 포함이 되고, 토지는 부가세가 없고 건축공사 부분만 부가세가 발생합니다.
네. 네.
그래서 한 구천만 원 후반부터 뭐 크게는 뭐 땅을 좀 크게 하시면 한 일억 삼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네네. 나는 두 필지를 토지를 원한다. 그것도 가능할까요?
네, 그렇게 해드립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필지는 두 개 하시고 집은 하나만 짓는 걸로.
네. 예.
예, 땅을 하나 좀 크게 쓰고 싶다.
아. 네.
예, 그렇죠.
마당을 넓게 쓰고 싶다. 네네네.
제가 마진을 조금 더 포기하고, 예, 건축에 대한 마진도 있거든요.
아. <laughs> 예, 네네. 아, 네네네.
예, 그거 좀 포기하고 그렇게도 해드립니다.
네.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열다섯 필지, 이 블럭 열다섯 필지가 남았습니다.
네, 네, 네,
끝으로 대표님, 네, 아인스홈 밀양단지, 네, 어필할 수 있는 기회 한 번 더 <laughs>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현장에서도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삼 년 가지고 있다가 어떤 집이 잘 팔릴 것인가.
네. 네.
제가 아까 저 신모델로 이사를 왔다 했지 않습니까?
네네.
기존에 살던 집을, 기존 모델을 한 달도 안 돼서 제가 매매를 하고 손해 안 보고 팔고 왔거든요.
아, 잔존 가치가 확실히 보장이 되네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아인스홈을 선택하시게 되면 리스크가 없다는 거.
아,
그리고 개별 등기되죠. 개별 지분 부여되고 대출되고 정상 건축물이고 모여 있으니까 안전하고 이, 삼 년 있다가 잘 팔리고 포함 안 되고.
네. 일가구 이주택에 해당도 안 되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장점들을 어떤 뭐 업체나 어떤 컨셉하고 비교를 해도 따라올 수가 있을까?
네.
그래서 편안하게 좀 가볍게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생각하시는 그림과 맞다고 하시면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보시라고, 잘 팔리기 때문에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성황리에 네, 이 블록 분양하시길 바라겠고, 네, 다음에 또 칠 차 단지, 네, 또 그 사이에 또 한 번 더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대표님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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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Take me to the only place I know. Listen to the people that I found here. If you ever see her, let me know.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wait for me? Oh, yeah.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really need to figure? Standing in the hall for seven hours, knew that I could make it if I ran. Then I saw you walking out the back door, hand in hand with another man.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wait for me? Yeah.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really need to figure? Standing in the hall for seven hours, knew that I could make it if I ran. Then I saw you walking out the back door, hand in hand with another man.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wait for me? Yeah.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really need to figure? Standing in the hall for seven hours, knew that I could make it if I ran. Then I saw you walking out the back door, hand in hand with another man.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wait for me? Yeah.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really Need to figure. Was standing in the hall for seven hours. Knew that I could make it if I ran. Then I saw you walking out the back door, hand in hand with another man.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wait for me? Yeah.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really need to figure? Was standing in the hall for seven hours. Knew that I could make it if I ran. Then I saw you walking out the back door, hand in hand with another man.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wait for me? Yeah. How long, how long, how long did you really need? Did you really need to figure it out? Did you figure me out? To figure it out? Did you figure it out? To figure.